지에이피 공법. 지에이피 공법은 원지반을 수직 굴착한 후 경량 precast 패널을 이용하여 굴착면에 부착하는 형태로 패널을 설치하고 패널과 원지반 사이를 시멘트 몰탈로 충전하여 지반과 패널이 일체화되어 비탈면을 안정화시키는 원지반 부착 방식의 레일형 절토부 옹벽 공법입니다. 원지반 수직 굴착, 패널 한 개의 높이 일 점 이 미터만큼 수직 굴착을 합니다. 시멘트 몰탈 속채움. 시멘트 몰탈 속채움을 통하여 패널과 원지반이 일체화됩니다. 경량 precast 패널, 무게 오백 킬로그램 이하의 패널로 좌우 맞물린 상태에서 회전이 가능하고 상하 연결핀을 통해 일체화됩니다. 수평 배수공, 지표의 침투수와 지하수를 배수하기 위한 목적으로 현장 조건에 따라 설치 위치 조정이 가능합니다. 지에이피 공법은 사 단으로 구성됩니다. 패널 높이만큼 수직 굴착하고 보강재를 설치합니다. 경량 precast 패널을 배치한 후 패널과 보강재를 연결합니다. 패널과 지반 사이에 속채움 몰타를 주입합니다. 그리고 마감 캡을 씌워주는 것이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일 단 시공 완료 후 이 단을 패널 높이만큼 수직 굴착하고 일 단계와 마찬가지로 진행합니다. 일 단과 다른 점은 패널 설치 전 옹벽 배수공을 설치하는 것입니다. 옹벽 배수공은 기본적으로 한 패널씩 건너뛰어 설치합니다. 일 단과 마찬가지로 패널을 설치하고 속채움 몰타를 주입합니다. 그리고 마감캡으로 마무리합니다. 삼 단 패널 설치. 사 단 패널 설치. 사 단 설치에는 leveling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에이피 공법으로 옹벽 시공을 완료하였습니다.